예. 예, 다행히 눈이 안 오고 <laughs> 비가 좀 내려서 이제 그 잘 끝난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 아침부터 이렇게 나가서 눈부터 서려야 되거든요. 이게 이제 절집에서 최고 큰 게 뭐냐, 이 시골 같은 데는 그렇거든요. 눈이 오면은 열일 제쳐놓고 눈부터 서려야 되죠. 왜냐하면 안 그러면 얼어붙어 버리니까 이게 이제 뭐 몇 날 며칠 가게 되죠. 그래서 최고 큰 그 행사 중에 하나가 이제 눈 울력입니다. 하여튼 이제 뭐 그랬는데 이제 그 저번 시간에 이제 그 이근원통에 관련되는 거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이제 그 관세음보살님의 이근원통과 관련되는 말씀을 한 번 더 드리고, 이제 관세음보살님과 <laughs> 관련된 거는 이제 좀 쉬었다가 다시 이제 하는 그런 방향으로 이제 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이제 그 관세음 하니까 볼관자죠. 그 다음에 세상세자 소리엄자입니다. 관세음보살님이 세상의 소리를 관한다 이거죠. 보통 우리가 듣는다 그러잖아요. 이제 관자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세상의 소리라는 것은 이 중생이 고통 속에서 관세음보살님을 찾는 소리, 그것과 부처님이 이제 세간의 음성을 듣고 그것을 이제 그대로 이제 또 실행하는 이런 부분들이 같이 들어가 있다. 그래서 관에는 뭐냐? 문사수라 그럽니다. 들을 문자, 생각사자, 닦을 수자. 그러니까 듣고 생각하고 실천하는 게 이제 같이 들어가 있는 게 관이다. 이제 그래서 단순히 이제 보는 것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일체 모든 것을 다 통찰해서 알기 때문에 볼 관자를 이제 서는 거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이게 이제 관세음보살님과 관련된 경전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이제 대표적으로 하는 게 우리가 법화경상에서 관세음보살 보문품, 관음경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이제 반야심경에 관자재보살 이렇게 나옵니다. 또 화엄경에 선재동자가 스물여덟 번째 만나는 선지식이 관세음보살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대표적으로 이야기되는 것인데, 이 이제 그 이 관세음보살로 이렇게 번역한 것은 그 구마라집 스님입니다. 근데 관자재보살로 번역한 분은 현장 스님이죠. 근데 이제 그러면 관세음보살님하고 관자재보살님하고 광세음보살하고 어떻게 다를까요? 이름만 다를까요?
이름만 달라요? 음. 뭐 이제 그 사람마다 보는 각도에 따라 뭐 여러 가지로 볼 수는 있지만은 이 이제 그 관세음보살 하게 되면은 이제 그 보살님이 직접 그 실천하는 그런 의미가 많이 들어가 있죠. 세상의 소리를 듣고 이제 그런 의미로서 이름이 많이 붙여져 있고, 반야심경의 관자재보살하면은 자유자재하다. 언제 어디서든 놔두는 그런 보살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냐면, 자, 우리가 그렇게 표현하지죠. 어, 금방도 이제 반야심경 했는데, 관자재보살이 행심반야 바라밀다시, 반야 바라밀다를 행할 때, 어, 온이 공한 것을 비춰보면 바로 괴로움에서 벗어난다, 이렇게 표현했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뭐냐면 이미 이제 부처의 경지를 이룬 상태라 이거죠. 거기에서 이제 중생을 제도한다는 얘기죠. 반야지혜, 공의 어떤 이치를 깨달아서 이 중생을 제도하는 그런 의미가 이제 들어가 있죠. 근데 기도할 때는 어떤 게 낫겠습니까? 관자재보살, 관자재보살 하면은 잘 입에 안 붙죠. 입에 많이 붙는 것은 관세음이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구마라집 스님이 관세음으로 번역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관세음보살 보문품에 보면은 이제 그 항상 나오는 것이 일심칭명 즉시해탈입니다. 일심으로 칭명하면은 즉시 해탈한다. 이런 부분들이 강조가 되어 있죠. 그러면서 이제 칠란 삼독 이구로 표현합니다. 칠란은 뭐냐면은 우리가 삼재, 삼재 아시죠? 삼재가 뭡니까? 풍재, 화재, 수재잖아요. 그게 삼재입니다. 근데 삼재가 있을까요? 해마다 이게 보면은 삼재풀이하고 입춘 때 되면 삼재 때문에 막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삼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사람마다 다 다르다. 근데 이제 있을 수는 있죠. 삼재라는 부분들이. 근데 이제 생각해 보면은 자, 우리나라 인구가 몇 명입니까? 오천만 잡고, 오천만에서 열두 띠 중에서 세가, 세 띠가 삼 년 동안 삼재다. 그죠? 그러면 지구상 인구가 사십억이다. 그 사십억 중에서 이 그 세 띠를 합하면은 그게 한 뭐 십억 정도 될까요? 그런 사람들이 삼 년 동안 삼재다. 이게 있을 수 없다는 이야기죠. 삼재 자체가 없다는 게 아니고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띠로 보는 삼재라는 것 자체가 만들어진 것일 뿐이라는 이야기죠. 이게 그 왜 그러냐면은 사십억 중에서 십억이 삼 년 동안 삼재에 빠져가지고 모든 일이 안 된다. 이런 게 있을 수 없다는 이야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삼재 때문에 뭔 일만 생기면 교통사고 났다, 삼재 때문에 <laughs> 그렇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이야기죠. 만들어진 관념이죠. 우리가 그 뭐고 이 그 윤달이 들면은 윤달이 들면은 모든 것을 다 해도 무탈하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 근거가 뭐냐? 근거로 보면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일 년이 열두 달이잖아요. 윤달이 따로 생긴 거라 이거죠. 그래서 윤달을 그 일 년 열두 달을 관장하는 신이 휴가, 휴가, 이제 윤달이 공달이기 때문에 휴가 때문에 휴가로 갔다 이거죠. 그래서 무슨 일을 해도 무탈하다 이렇게 본다는 이야기죠. 근데 중국에서는 윤달을 삼가하고 조심해야 될 그런 달로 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생각과 관념에 따라 가지고 또 이제 이 보는 각도가 달라진다는 이야기죠. 이제 그런 것이기 때문에 너무 지나치게 거기에 매여서는 안 되다. 여기 이제 관세음보살 보문품의 가르침 중에서도 삼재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관세음보살님을 일념으로 칭하면 불 속에 들어가도 타지 않고, 그 다음에 물 속에 빠져도 빠져 죽지 않고, 이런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이제 그러면은 그걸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면 어떻겠습니까? 그 옛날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저기 어떤 스님이 그 이 속리산 그 문장대 고 밑에서 이제 선방에 다니다가 그, 그해 따라 이제 좀 이렇게 거철에 이제 어 따로 혼자서 공부하고 싶어가지고 도반 스님하고 두 사람이 이제 거기에 이제 공부를 한 거죠. 근데 이제 그 한 스님이 이제 경계가 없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깨달음을 얻었다. 그래서 처음 정진할 때 깨달음을 얻으면 뭔 제도해 주기로 하고 했기 때문에 그러면 그 도반 스님이 나도 제도해달라 이렇게 이야기한 거죠. 그래서 이제 그 그러면 나를 따라와라. 그래서 이제 문장대 그 끝에 올라가 가지고 이제 내 손을 잡아라. 그 같이 잡고 뛰어내렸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로 죽었다는 이야기죠. 이게 뭐냐면 경계가 온 것과 본래 깨달음을 얻은 것과는 다른 부분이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관세음보살 법문편에서 이야기하는 어, 화재, 수재, 풍재, 이것은 뭘 상징적으로 표현하면은 우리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탐진치 삼독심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가장 우리가 불의 불길이 타오르는 게 뭡니까? 화가 났을 때잖아요. 분노의 불길이 막 이렇게 타오르고 있을 때 관세음보살님 명호를 외우면 일심칭명을 하게 하면 그 분노의 불길에서 즉시 해탈한다, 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가장 큰 게 뭐겠습니까? 바깥에서 외부적으로 붙여지는 화재도 크겠지만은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화재, 분노의 불길이 더 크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그 풍재, 수재, 화재는 탐진치 삼, 삼독심을, 삼독심을 없애는 그런 의미로서 관세음보살님 일심칭명이다. 이렇게 이제 그 해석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이제 그 이 경계가 온 것과 그런 부분들을 구분지어야 된다. 또 남의 보리암이, 보리암이 이제 관음기도처죠. 거기에서도 어, 어떤 스님이 이제 기도를 하시다가 꿈에 이제 관세음보살님이 나타난 거죠. 관세음보살님이 나타나서 그래서 믿음의 증표를 보여라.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됩니까? 거세하라. 그래서 거세를 했어요. 그 뒤부터 그 스님은 바로 그러한 관음기도로 이렇게 <laughs> 몰입을 할 수가 없죠. 이 이제 경계가 온 거죠. 즉 달리 표현한다면은 하도 관세음보살님을 찾으니까 그 주변에 떠돌던 영가가 관세음보살님으로 변장해서 그렇게 한다는 이야기죠. 왜? 관세음보살님이 어떤 분인데 자비의 화신인데 그 그런 식으로 믿음의 증표를 보여라 이렇게 말씀하시지는 않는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기, 그 구분 짓지 못하면 기도할 때 마장과 장애를 능히 극복하지 못하는 그런 현상으로 어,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어떻든 간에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삼독은 탐진치 삼독심이고, 이구는 옛날에는 자식들을 굉장히 바랬잖아요. 그래서 아들과 딸을 바라는 이제 그런 것인데, 관세음보살 본품상에서 관음경상에서의 수행은 뭐냐? 처음은 칭명으로 시작하죠. 관세음보살님에게 매달리는 것부터 시작한다는 이야기죠. 그러면서 차츰 차츰 이제 받아지니는 수행, 이게 수지라 그러죠. 받아지닌다. 그 다음에는 이제 목숨 바쳐 그 귀의하는 기명으로 가고, 그 다음에 한 몸을 이루는 체덕으로 바뀐다. 이런 의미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반야심경에서는 이제 관자재보살로 해서 이제 이, 이, 그 반야지혜를 체득해서 이제 이 그 중생을 제도한다는 의미고, 화엄경의 입법계풍에는 이제 보살행을 닦고 보살도를 닦는 방법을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대승불교의 수행은 뭐냐? 대승불교에서 가르치는 수행은 뭐죠? 육바라밀이죠. 육바라밀. 그 다음에 또, 또 뭐가 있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게 문제죠. 늘 그런 어떤 더욱더 보살행을 실천하려고 하는데 그런 부분에 많이 막히죠. 그래서 사섭법이라고 했습니다. 보시, 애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이행, 동사섭. 동사섭은 동체대비라 그러죠. 그래서 어떤 그 중생을 제도하는데 고락과 길용을 함께 하면서 올바른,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법, 뭐 그런 걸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그 우리나라에는 이제 그 관세음보살님이 계신 곳이 그 어디죠? 동해 낙산사로 이야기되어지죠. 그 다음에 이제 중국은 보타산입니다. 이게 이제 중국 가면 보타산이 있고 낙가산은 그 앞에 보이는 섬입니다. 이, 그 멀리서 보면은 사람이 관세음보살님이 누워 있는 모습의 그런 어떤 섬이라서 이제 보타락가산 이렇게 표현하고, 인도에서는 보타락가산으로 표현되지죠. 그 관세음보살님이 계신 곳, 중국 그 티벳에서는 포달라궁입니다. 포달라궁이 관세음보살님이 계신 궁. 그래서 달라이라마가 관세음보살님의 화신이라 이거죠. 그래서 이제 그쪽에는 표현하고, 또 우리나라를 한문으로 그걸 이렇게 번역, 번역하면은 백화산이라는 이름 붙인 곳이 혹시 있습니다. 백화산. 그게 바로 이제 관세음보살님이 계신 산, 그런 의미로서 번역해서 나오는 이런 거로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제 그렇게 이제 관세음보살님의 진신이 이제 계시다 이거죠. 이제 그렇게 표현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일심칭명으로 본다라면은 이 그 여기 울산에 고향이신 분 계신가요? 안 계시구나. 그 울산의 인구가 지금 한 백, 백만 명쯤 되죠. 백만 명 조금 넘을 겁니다. 근데 거기는 종합병원이 이제 그 거의 없어요. 울산대학교 종합병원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큰 병원이 동강병원입니다. 그 외에는 조그만 병원밖에 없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근데 여기 이제 이 동강병원을 설립한 초대 이사장이라는 분이 박영철이라는 분입니다. 이분이 이제 그 어머니는 그 김보은아 보살인데 이 육이오 때 그 이 군의관으로 이제 가게 된 거죠. 그러니까 대학 다닐 때 이 그 방학 때 가면은 엄마는 어디 있습니까? 집에 없죠. 보통 어디 갔느냐? 절에 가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 대학생이니까 학생이 엄마 그 집에 찾아오면 엄마가 있어야 뭐 어떻게 할 텐데 늘 없으니까 이게 이제 실망도 하고 원망도 하고 이제 이랬다는 이야기죠. 근데 육이오가 터져가지고 군의관으로 칠 년 동안 복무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어머니 김보은아 보살님은 이제 그때부터 더욱더 이제 관음 정근을 아주 막 이렇게 밤낮, 밤낮 없이 이제 관음 정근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옆구리를 이렇게 땅에 그 방에 대고 방바닥에 대고 이렇게 눕지 않고 그대로 이제 이 계속 그 정진을 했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이제 이 옛, 이제 우리 노보살님들보다 더 앞 세대의 우리 그 할머니 세대들은 그 뭐든 이렇게 그 하나 행하는 받아들이고 행하는 그런 어떤 그 힘이 좀 정성이 굉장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거의 뭐 옛날에야 십리 넘어서 머리에 그 살 한 대박 이고 지고 해서 이제 그 절로 가잖아요. 예, 그런 정성이 대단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비록 지금보다는 불교 교리나 가르침을 뭐 조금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이 많다 하더라도 그런 정성과 기도하는 그런 부분들을 보면은 이제 우리가 잘 따라가지 못하죠. 어, 제가 이제 부산 출신인데 범어사 가면은 그, 이, 그 삼성각이 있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그, 뭐, 어, 제가 그때 이제 출가 전에 이렇게 한 번씩 가면은 그 노보살님이 영하 십 도 되는데 거기서 법당 안에 앉아서 기도해요. 대단하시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의 지금 어떤 근기로는 잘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건데, 그래서 그분이 이제 그런 정도로 옛날 사람들은 아들이 어디 뭐 일제시대 때 징용에 끌려갔다 그러든지 그 육이오 때 이제 그 군인으로 이제 차출되어지면은 바로 죽음, 죽기 때문에 그 기도하는 그 정성은 대단하죠. 그렇게 했는데 그 정성 덕분인지 이분이 이제 그 막사에서 자고 있는데 꿈속에 비몽사몽간이죠. 그래서 그 이제 영철아 빨리 일어나라, 빨리 숙소 밖으로 뛰어나가라 이렇게 하는 거죠. 놀라서 이제 뛰어나오면 그게 폭탄이 떨어져서 이제 다른 사람은 죽고 본인은 살고, 또 군의관이니까 집차를 타고 가잖아요. 집차를 타고 가는데 갑자기 비몽사몽간에 이제 너가 왜 그 차를 타고 오냐, 빨리 뛰어내리라니까 뛰어내리니까 집차가 이제 지뢰를 밟아가지고 터져버리고, 그렇게 이제 몇 번의 어떤 죽을 고비를 넘겼다 그러죠. 그래서 이제 돌아와서는 이제 자기가 산 것은 어머니의 어떤 기도 덕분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다 그러죠. 그분이 이천칠 년도에 돌아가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실제로 있었던 일이 이제 그게 되면서 알려지면서 이야기가 될 건데, 마찬가지로 그러한 어떤 이제 이 어떤 그 일심으로 칭명하는 그런 부분들이 바로 이제 이 모든 어려움을 해결해 들어가는 그런 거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그 경봉 큰 스님께서 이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 모든 사람에게는 자기 관음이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소리를 듣고 관하는 그 자리가 바로 곧 자기 관음이다. 그래서 어느 누구든 자기의 소리를 올바로 듣고 관할 때 그는 의왕이 된다. 의왕이 뭐냐면 부처님이 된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이제 그 의왕은 육체라는 감노병을 가지고 있다. 그런데 감노병에 구멍이 나면 어떻게 되겠는가? 불사, 감로수는 담겨 있을 수 없게 된다. 그러므로 육체를 잘 보존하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이 육신을 잘 다스려서 선정과 지혜를 닦으면 정혜수, 선정과 지혜의 물이 물인 법수가 곧 샘솟는다. 곧 불사의 감로수가 생기는 것이다. 이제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그 경봉 큰 스님이 하신 말씀도 선정과 지혜를 잘 닦아라. 그래서 이 보면은 육체도 있고 뭐도 하고 이렇게 가는 의미가 아니라 잘 다스려라, 이렇게 이제 표현하는 이야기입니다.
육체에 대해서 이렇게 끄달리지 않는 부분들은 어떤 예가 있냐면은 어, 중국의 명나라 때 사대 고승 중의 한 명인 감산 덕청스님이라고 계십니다. 이분이 이제 그 중국 오대산, 오대산을 이제 성지순례를 간 거죠. 가다가 이제 어떤 그 오대산 근처에 어떤 동굴에 스님이 혼자서 이제 정진하고 있는 것을 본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정진하고 있는데 이제 그 합장하면서 아이고 스님 법명이 어떻게 되십니까? 하니까 아무 말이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또 한참 있다가 그 여기서 얼마나 오래 계셨습니까? 해도 아무 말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본인도 이제 그 느끼는 바가 있어가지고 그 스님 옆에 이제 털고 앉은 거죠. 이제 거기가 이제 가까운 곳에 있어서 물소리도 들리고 뭐도 하는데, 그래서 그 스님이 일어나서 밥을 먹으면 같이 밥 먹고, 또 휴식하면 같이 휴식하고, 정진하면 같이 정진하고, 이렇게 한 달 가량을 한 거죠. 그렇게 되니까 처음은 바깥의 소리 때문에 이게 뭐 신경이 쓰여서 도저히 집중이 안 되는데, 나중에는 바깥 소리도 있고, 어, 이제 그렇게 이제 몰입하게 되는 그런 어떤 체험을 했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 항상 보면은 우리는 지금 보면은 기도할 때 대체적으로 어떻습니까? 입으로는 관세음보살을 하면서 머릿속으로는 어디로 갔습니까? 저 미국이나 일본 가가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몸과 마음이 생각과 이게 일체가 돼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된다는 이야기죠. 근데 이것도 그래서 이제 관음기도도 어떤 식이냐면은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빨리 하게 되면은 다른 잡다한 생각이나 할 틈이 없죠. 그래서 일부 필요한 방식으로는 또 이 혼자서 기도할 때는 정근을 소리내서 자기만이 알아듣는 소리로 빨리 하는 것도 한 방법이라는 이야기죠. 그러면 망상이 이제 덜 일어나죠. 또 이 그 인광대사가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할 때 정이 그 잡념이 많고 이 졸음이 쏟아지거든. 십념, 그러니까 이제 그 숫자를 세는 거죠. 나무아미타불 한 번 속으로, 나무아미타불 두 번 마음속으로 이렇게 해서 열 가지 갔다가 다시 처음부터 하나, 이렇게 한 몇 번 하다 보면은 이제 다시 좀 이제 집중이 되어지기도 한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은 처음부터 이렇게 그 집중할 수가 없죠. 또 생각이 일어나는 것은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왜? 그 마음이라는 게 항상 뛰놀죠. 아니, 변속할 때 마음하고 나올 때 마음 다르잖아요. 왔다 갔다 한다는 이야기죠. 그거를 하나로 모으려고 하니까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게 이제, 근데 우리는 뭐냐면 생각이 일어나면 그 생각을 따라가니까 문제인 거죠.
그래서 이 염기, 염기즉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생각이 일어나면 일어난 것을 즉시 알아차려라. 그래서 어디로 돌아오냐? 빨리 본래 자리로, 즉 그 관음기도 하는 곳으로 이렇게 돌아와야 된다. 이런 의미로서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제대로 되어져야만이 이게 이제 그 생각이 마음이 뛰노는 부분들의 어떤 진동의 폭이 줄어든다는 이야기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여여하게 그 집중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 처음에 삼매로 들어가려 하다 보면은 이 선정을 쭉 하는 사람들이 입장이 어떠느냐면은 소리나 뭐 이렇게 그런 부분에 많이 끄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처음에 집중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가능하면 처음은 고요하고 조용한 곳에서 수행을 시작하고, 이게 이제 이 자기 내면의 어떤 관음의 소리를 일깨우게 되면은 이 시장 바닥에서나 어디서나 관계없이 정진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이제 갖게 된다. 이런 의미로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근원통 하면은 귀로 듣는 수행이죠. 이 그 소리는 바깥 소리와 바깥 소리와 내면의 소리가 있죠. 바깥 소리라는 것은 바람 소리, 물 소리, 뭐 풍경 소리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내면의 소리는 이제 그 자기 그 자신의 소리라는 건 자신이 입에서 내는 소리, 염불 소리, 독경 소리 이런 부분들이 이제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그 이근논통이라는 것은 듣는 귀, 이 그것을 이제 다시 이 반문 문자성이라는 말로 표현합니다. 들을 문자, 돌이킬 반자, 듣는 그 성품을 다시 돌이킨다 이거죠. 그래서 이 내가 관세음보살하면은 관세음보살 하는 이놈이 무엇인가, 누가 관세음을 하느냐, 이렇게 이제 되돌아본다는 이야기죠. 이제 그래서 이 그런 어떤 그 수행 방법을 통해서 이 바깥 소리를 통해서 내면의 소리로 들어간다, 이런 부분의 이야기죠. 그래서 항상 이 이렇게 되돌이켜보는 그런 수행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조 지눌 스님이 제자하고 했던 대화 중에 그런 게 있습니다. 이 그대는 지금 까마귀 우는 소리와 까치 지저귀는 소리를 듣는가? 예, 듣습니다. 그대는 그 소리를 듣고 있는 자신의 마음을 돌이켜 들어보라. 과연 그곳에도 정말 많은 소리가 있느냐? 그러니까 이제 본래 마음 자리에, 마음 자리에 이제 그런 그 어떤 여러 가지 소리가 이 많고 있고 이런 게 아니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거기는 어떤 분별도 얻을 수가 없다. 이렇게 이제 표현합니다. 이것이 바로 관세음보살님이 진리에 들어간 문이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소리에 집중하고, 그 다음에는 돌이켜서 듣는 그놈을 자승이 듣는 이런 의미로서 이제 늘 이제 해야 되는. 그래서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하면서 이 누가 이 관세음보살을 하느냐라는 것들을 늘 돌이켜보는, 선에서는 그렇게 표현합니다. 조고각하라고 표현합니다. 이 이제 그 이 발밑을 살펴라 이렇게 표현해지죠. 늘 되돌아보라는 이야기죠. 예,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생각을, 마음이 생각을 따라서 흘러가 버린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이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관음 기도를 행할 때 항상 중요한 부분들로 이야기하는 것이, 첫째는 관세음보살님의 명호를 수지할 것, 두 번째는 한때라도 예배, 상념 공양을 올릴 것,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관세음보살 법문품상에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제 어 중국의 어떤 그, 그 성질이 좀 고약한 도척업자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막 집에 와서도 어머니하고 같이 살았는데 성질 내고 막 하고 이렇게 많이 했다는 이야기죠. 다행히 이제 관세음보살님에 대한 믿음이 좀 있어가지고 관세음보살님을 친견하고 싶어가지고 중국의 보타산에 이제 그 관세음보살님이 계시다는 소리를 듣고 간 거죠. 근데 아무리 그 보타산에 있는 암자들을 둘러봐도 관세음보살님이 안 계세요. 그래서 이제 그 절에 있는 스님한테 물어본 거죠. 스님, 관세음보살님 어디 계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스님이 그 도척업자의 상태를 알아보고 관세음보살님은 자네 집에 벌써 와 계시네 이러는 거죠. 그래서 어떤 모습입니까? 집으로 빨리 가면은 옷도 거꾸로 입고 신발도 거꾸로 신은 사람이 바로 관세음보살님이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집에 관세음보살님이 계시다고 그러니까 부랴부랴 돌아온 거죠. 돌아와서 이제 문을 쾅쾅쾅 두드리는 거죠. 성질이 급하니까 자기 이제 모친이 계시니까 빨리빨리 문 열어 쾅쾅 하니까 이제 이 그 어머니가 또 아들이 화를 낼까 봐 두려워가지고 빨리 나온다는 바람에 옷도 거꾸로 입고 신발도 거꾸로 신고 나왔다는 이야기죠. 그 모습을 보고 그 도척업자가 이제 좀 깨달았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 일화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자, 그러면 관세음보살님은 어디 계실까요? 예, 첫째는 자기 관음을 일깨워야 됩니다. 내 안에 있는 자기 관음을 일깨워야 되고, 그 다음에 어디에 계시는가? 보살님들 집안에 계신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거사님들한테는 보살님들이 관세음보살님이요, 보살님들한테는 거사님들이 또 자제분들이 관세음보살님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수행 실천하는 그런 이제 불자가 되어야만이 내 속에 있는 자기 관음을 일깨우는 그런 관음 행자가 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늘 관세음보살님 명호를 수지하고 동시에 항상 예배 공양하고 항상 생각 생각마다 상념 공경하는 것들이 내 몸과 마음에 체득될 때 이 가능한 이야기죠. 그래서 우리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관음 행자가 되어서 그러한 어떤 경계를 뛰어넘는 그런 어떤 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구 한 사람이 먼저 딱 나오면은 그 다음에는 전부 발심이 됩니다. 그죠? 그렇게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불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